인후통은 보통 목에 염증이 생겨 나타나는데 이때 아이스크림 같은 차가운 음식을 먹으면 면역 반응으로 확장됐던 혈관이 수축하고 신경이 일시적으로 마비돼 통증이 완화됩니다. 아이스크림이나 찬물로 목 점막에 적절한 수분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목이 따끔따끔 아플 때 도움됩니다. 인후통이 있을 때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할지 고민되시죠? 인후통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좋은 음식 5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는 따뜻한 꿀차입니다. 꿀은 자연적인 항균 작용이 있어 염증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두 번째는 닭고기 수프입니다. 온기가 목의 자극을 줄이고 영양 보충도 도와줍니다. 세 번째는 바나나인데요. 부드러운 질감 덕에 목을 자극하지 않아 인후통이 심할 때 좋습니다. 네 번째는 생강차입니다. 생강은 염증을 줄이고 따뜻한 차는 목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. 마지막으로 요구르트를 추천합니다. 부드럽고 시원한 요구르트는 삼키기 쉽고 프로바이오틱스가 면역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. 인후통이 날 때 이 음식을 드시고 몸을 편안하게 해보세요.